오늘도 광화문 광장에서 수많은 태극기 세력들이 모여서 애국가를 부르고 문재인 퇴진을 부르짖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지금 이쪽에는 우리 공화당, 우리가 말하는 태극기 세력 이런 분들이 문재인 퇴진을 부르짖었고, 저쪽에는 전광훈 목사님을 비롯해서 그런 분들이 꽤 많이 모였더라고요. 오늘 퇴진을 부르짖었어요. 저희가 이제 거기서 집회를 하고 있는데 거기서 목사님과 집회를 했던 사람들이 돌아오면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이거 합쳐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내가 합쳐야 된다고 얘기했죠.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 우리 공화당 니들 때문에 문제다. 이거 우리가 합치가 안 된다. 근데 제가 전광훈 목사 집회 가서도 얘기를 했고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왜 우리가 합해지는 것이 문제냐. 왜 지금 잘 합하지 못하고 있느냐. 예, 문재인 퇴진은 똑같아요. 그런데 저쪽에서 지금 잘 못하고 있는 건 뭐냐면 과거를 묻지 마라. 과거를 묻지 말고 이제 우리가 다 문재인 퇴진에 동조하는 사람 모든 사람들이 다 모이자, 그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문재인 퇴진 좋다 이거예요. 그러나 과거의 탄핵 문제에 관해서 그냥 넘어가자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뭐 그런 이유를 제가 댔어요. 그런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만약에 문재인 정권이 넘어온다고 해도 다시 이것이 넘어갈 가능성이 있다. 왜냐하면 사실 그때 위장 보수 우파 62명이 탄핵에 동조해서 나라가 탄핵된 거 아니냐, 박근혜 대통령이 탄핵된 거 아니냐. 그럼 이 62명이 이런 또 부류의 가짜 보수 우파들을 그냥 넘어가서 그 사람들을 보수 우파라고 간주하고, 우리가 만약에 우리 문재인을 끌어내린다고 하더라도 또다시 보수 우파의 위기가 생길 때 보수 우파, 우리 정직한 보수 우파를 잘 지킬 자신이 없는, 지킬 가능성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대한민국을 맡길 수가 없다. 왜? 다시 저쪽으로 넘어가면, 다시 저 빨간색으로 넘어가면 그야말로 따라 공산화 될 것이고 고려연방제 될 것이고, 다시는 시장경제, 자유민주주의, 그리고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한 위대한 대한민국이 다시는 이 지구상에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게 정의로운 사회라는 게 뭐냐 이 말이에요. 왜? 아니 그놈들이 탄핵하고 대통령 끌어내리고 대통령을 저 지경으로 만들고 나라를 이 모양 이 꼴로 만들어 놓고도 자기들이 다시 저쪽 좌파가 스스로 자기들이 잘못하고 또 우리 태극기 세력들이 이렇게 열심히 했을 때 지들도 애국 세력이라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세력이라고 해서 편승해가지고 다시 국회의원 해먹고 다시 정치로 복귀한다면 이건 정의로운 사회가 아니다. 자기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는 정말 정의로운 사회는 어떤 형태로든지 자기가 고해성사를 하든지 심판을 받든지 국민 앞에 양해를 구하든지 사과하든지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사람들을 우리 같이 힘을 합치자는 것이 정의로운 사회지. 그러면 젊은 사람들한테 뭘 얘기할 거냐. 내가 옛날에 아무리 잘못했어도 그저 결과만 좋으면 과정이 아무리 뭐 개판이어도 괜찮다? 그런 거나 똑같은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대통령을 탄핵해놓고 만약에 보수 우파 우리가 문재인 끌어내리게 생겼는데 끌어내리면 그때 자기들이 독립운동한 것처럼 또다시 우리들도 여의도에 또 간다. 우리들도 또 정치한다. 우리도 그때 잘했다. 이건 정의로운 사회를 구현하지 못하는 것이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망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의 앞으로 정치할 또 앞으로 젊은 사람들에게 대한민국이 정의로운 사회라는 것을 얘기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은 꼭 처단해야 된다. 꼭 밝혀야 된다. 꼭 이것은 아니라고, 이것은 잘못됐다고, 틀렸다고 얘기해야만 우리 태극기 세력이 합칠 수 있는 거고, 그것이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지키는 위대한 대한민국으로 갈 수 있다라고. 그리고 그것이 결국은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이 아, 이거 행복한 미래가 활짝 열리는 그런 대한민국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충성.